저는 지금 송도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설이를 보러 진주까지 가야 되는 일이 2주에 한 번씩 있어요. 그러다 보니 지금 집에 가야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느지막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지? 지금 7시인가?
5시 전에 5시.
아, 맞다. 5시 54분. 7시까지 나갔지. 이게 무슨 죽이에요, 엄마? 지금은 7시 21분이고요. 저희는 고속도로를 타고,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밑으로 내려갈 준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아침에 5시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되게 바쁘게 준비를 하고 나온 건데요. 내려가는데 거의 한 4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4시간? 맞아, 엄마? 했어요?
그렇게 했어? 근데 여기다가 눈을 맞춰야지 보이지. 그렇게 해갖고 안 되나 눈 대갖고 보이니? 응? 해봐, 다시 해봐. 해봐. 카메라.
토끼? 토끼래. 우와, 설이야. 설이 안녕? 급하면 안녕? 가 하는 설이야.
아니, 진주야, 차 만들어가지고.
설이. 네.
저거 달라고 그랬지, 카트 달라고. 안 타죠. 여기 묶었어. 여기 묶어서 안 돼. 이거 봐. 여기 묶었네. 안 되네. 그지? 안 되네. 저기 가면 또 있어. 안 돼, 안 돼. 저기 가면 또 있어. 가자.
무슨 노래예요? 설강아지 무슨 노래예요? 아이, 설이. 코딱지 한가득.
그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이렇게 찍는
뭐 코딱지가 한가득이야. 어쩐지 숨 쉴 때 쌕쌕 소리 나더니. 지금 코에 힘주고 막, 너 숨을 쉬어지니?
다 먹으면 또
켜 있어서 쭉 짜서 나올 코가 아니야.
답답하니까 빨리빨리 찍어줘. 빨리 먹어라.
무슨 소리야, 무섭게. 이렇게 얘기하신 거 봐.
아니, 그렇게 밥도 먹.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설이야?
가자.
한 번만 더 해봐.
많이 많이 많이.